그러니까 팩트는 2달 동안 실력을 엄청 늘릴 수 없다고. 9월 망쳤으면 무조건 하라는 거야. 9모에서 챙겨갈 만한 문제들 정리해줄게.
이것이 수학이다.
자, 9모가 다들 쉽다고 하지? 근데 등급컷을 보면은 3등급 이하가 많이 안 바뀌었어. 그 말이 뭐냐면은 분명히 조진 사람이 많다는 거거든? 아니, 모두가 지금 역대급으로 쉬웠다고 하는데 이 시험을 망친 사람들한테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해주는 영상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번 시험을 망친 우리 멘탈 터진 친구들, 지금 뭘 해야 될지도 모를 거야. 아니, 실전 개념을 다시 들어야 되나? 아, 베이스가 부족하니까 고등수학부터 다시 해야 되나? 아, 그래도 수능이 며칠 안 남았는데 기출 계속 봐야 되나? 그래도 실전 연습은 필요하지 않을까? 실모 풀어야 되나? 자, 너무나 많은 고민이 있을 텐데 내가 수능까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줄게.
이것이 수학이다.
일단 실전 개념을 다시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 내가 볼 때 수능을 가장 망치는 방법이라 생각하거든. 너네가 왜 지금 실전 개념을 들으려고 하는지 알아? 너희도 모르잖아. 난 알고 있거든. 너네 지금 수학 점수 안 나오니까 지금 뭘 해야겠지 모르겠고 막 불안하지. 근데 강의를 듣고 있으면 어때? 아, 나 뭔가 공부하는 기분이 들어. 안도감도 들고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은 확실히 받거든. 그러니까 불안감이 줄어드니까 강의를 듣는 거지. 근데 얘들아, 이거 너네 처음 실전 개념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지 않았어? 아, 그냥 남들 다 하고 있는데 나 혼자 안 하기는 무섭고 그냥 듣고 있으면 막 킬러 문제만 설명해주고 뭔가 배우는 것 같으니까 실전 개념 열심히 들었잖아. 근데 거기에서 배우는 게 준킬러, 킬러급 문제들인데 너네 강의 졸라 열심히 들었는데 그런 문제 손이 하나 될 수 있어? 이번 9월 모의고사에서 그 정도 되는 문제가 공통엔 없었단 말이야. 너네 공통 다 맞았냐고. 이게 실전 개념은 적어도 2등급인 학생이 들으라고 선생님들도 OT에서 얘기를 하는데 너네는 그 등급도 못 받으면서 남들이 들으니까 그냥 실전 개념 강의 들은 거잖아. 근데 9월 망했는데 왜 똑같은 걸 반복하려고 하냐고. 분명 이야기하지만 9월 망친 사람이 실전 개념 다시 듣는다? 시간 낭비야. 그러니까 거들떠보지도 말자. 자, 다음은 고등수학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할 수가 있어. 본인 기본기가 부족한 거를 아니까. 자, 나는 고등수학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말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뭐 고2가 오든 고3이 오든 뭐 N수생이 오든 고등수학을 무조건 한 다음에 수1, 수2 선택 과목 시키고 있거든. 이게 왜냐면은 수1, 수2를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고등수학이 필수적이라 그래. 근데 지금 9월 끝났는데 이제 고등수학 한다? 늦었어. 시간 자체가 없어가지고 너무 의미가 없어. 이게 내가 너네를 놀리는 게 아니라 올해 수능이 어려울 것 같고 내년 수능 준비한다고 하면은 고등수학 하는 게 맞아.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고등수학 할 시기는 아니야. 아, 그러면 기출 보는 게 맞을까요? 이건 좀 케바케야. 너네가 이때까지 기출을 안 봤으면 보는 게 의미가 있는데 기출 이때까지 봤으면은 봤는데 망했으면은 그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너네가 기출 문제 풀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문제들 그냥 박치기 하면서 모르는 거 해설만 보고 넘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야. 한 문제를 볼 때도 내가 왜 이 문제 틀렸는지 그거에 대해 생각을 해야지. 자, 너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 9월 모의고사에 나왔던 핵심 문항이고 가장 배울 만한 게 있었던 14번 문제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가지고 설명해줄게.
이것이 수학이다.
자, 만약에 이 14번 문제가 너네가 구모에서 안 받고 기출문제집에 있었어. 그럼 너네가 이걸 어떻게 풀었냐? 자, 이 문제를 틀린 학생들이 잘 모를 만한 발상이 두 개 있는 것 같아. 자, 첫 번째, 기울기가 3인 것을 통해서 삼각형의 비를 생각 못해서 거기에서 더 못 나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자, 두 번째, 주어진 지수함수 로그함수가 역함수 관계잖아. 그러니까 y는 x 대칭이고 원의 중심도 y는 x 위에 있으니까 이 대칭성을 통해가지고 xn 값이 bn의 y 값인 거, 그거를 생각 못해서 틀릴 수도 있지. 근데 얘들아, 너네가 이 첫 번째나 두 번째를 분명히 놓쳐가지고 못 풀었을 텐데 너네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걸 내가 왜 못했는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마더텅 답지 보는 거야. 해설 강의 그냥 14번 듣는 거야.
아, 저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넘어간단 말이야. 너네 뭐해 얘들아. 너네가 필요한 공부를 왜 안 하냐고. 그렇게 이때까지 기출 공부했으면은 기출을 아무리 공부해서도 점수가 안 나왔을 거야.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내가 생각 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 생각 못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내용을 정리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기울기와 길이가 나왔는데 피타고라스로 x와 y 변화량을 생각 못했다. 아니면 y는 x에 대한 대칭성을 통해서 y값이 xn인 걸 생각을 못했다. 자, 이런 발상들을 너네가 체크를 해야 된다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복습해야 되냐? 당연히 암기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게 사실 기출문제들에 다 있는 내용이야. 너네가 기출문제에서 안 보고 그냥 수학적 사고력을 통해가지고 답을 낼 수 있는 사람도 물론 있어. 너네도 실력이 올라가면 그렇게 될 수 있어. 근데 처음엔 그게 어렵잖아. 당연히 처음 봤을 때는 그 문제를 틀릴 수 있어. 근데 그 틀린 문제에 대해서 내가 그걸 왜 틀렸는지 발상을 정리를 하고 암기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 나는 이걸 정리한 노트를 발상 노트라고 이름 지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복습하면서 암기하는 걸 추천하고 있어. 이 발상 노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리고 복습 주기는 어떻게 되는지 내가 다른 문제 예시로 설명한 영상을 찍어놨거든. 그래서 잘 모르겠는 사람은 저 영상 한번 보자. 자, 다음 실전 모의고사 풀어야 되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나는 무조건 풀어야 된다고 생각해. 응? 저 이번에 성적 조져가지고 5등급 나왔고 평소에 4등급 나오는데 실무는 성적 잘 받는 애들이 푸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자, N제는 성적이 잘 나온 학생들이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 푸는 게 맞아. 근데 실무는 다 풀어야 돼. 왜냐면 이 실무의 목적성이 있는데 너희의 실력만큼 점수를 만드는 게 실무거든. 이게 뭔 소리냐면은 너네가 수학 점수 60점을 받았어. 근데 60점 받았는데 내가 실전에서 시간 관리 너무 못했고 문제풀이 순서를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 점수 받은 거지. 내가 올바르게 문제 풀었으면 한 3문제 정도 맞출 수 있었어. 그래서 72점 받을 실력이 있던 거야. 자, 그러면은 그 실력만큼 점수가 나올 공부를 해야 된다고. 60점을 72로 만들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건 너네 수학 실력을 늘리는 게 아니야. 실전 모의고사 풀면서 실전력을 키워야 되는 거지. 이 실전력 키우는 방법도 단순하게 100분만 재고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어떤 순서로 풀어야 될지, 모르는 문제를 몇 분이나 고민하고 넘길지, 실무들을 보면서 미리 정리하고 수능장에서 100분 동안 내가 어떻게 시간 배분을 할지를 미리 정해서 행동 강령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는 9월 중순부터는 최소 주 1회 이상은 실무로 보는 걸 추천할게. 자, 정리하자면은 기출문제 정확하게 공부 안 하는 사람은 기출문제부터 정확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 실무로 주기적으로 풀면서 내 루틴 만드는 거, 이거 두 개가 해야 될 공부인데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 얘들아, 이제 미룰 시간 없다. EBS 해야 된다. 9월 망쳤으면은 무조건 EBS 해야 돼. 아, 솔직히 얘들아, 9월이면은 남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 아, 뭐 수학에 대해서 뭐 근본적으로 공부하는 거 모르겠고 일단 수능 점수가 잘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너네 두 달 동안 너네 실력이 막 엄청나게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다 생각해? 100일의 기적, 50일의 기적 이런 게 있으면은 이때까지 공부 6년 동안 12년 동안 열심히 한 애들은 등신이냐고. 50일의 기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뭐 성과를 만드는 사람은 첫 번째, 그냥 구모를 망치는 원래 공부 잘하는 애들이거나, 두 번째, 그때까지 공부한 게 9월 때까지는 발현이 안 됐는데 수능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이미 많이 한 애들이라고. 그러니까 팩트는 두 달 동안 실력을 엄청 늘릴 수 없다고. 자, 그래서 얘들아, EBS 문제가 좋고 나쁜 걸 떠나가지고 생각보다 정말 많이 연계가 되거든. 이번 9월 모의고사에서도 공통의 주요 문항 중에서 11, 12, 13, 14, 15 다 연계야. 그리고 22까지. 그리고 이게 수능에서도 이렇게 연계가 된단 말이야. 물론 EBS 푼다고 해가지고 연계 문항을 다 맞추는 건 아니지. 근데 익숙한 표현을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실력을 키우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암기로라도 도움을 받으라고. 자, 그래서 아까 기출문제 내가 공부할 때 정확한 공부 얘기했잖아. 그거대로 수특 수완 정도는 정확하게 풀고 나서 수능장에 들어가자. 9월에서 선택 과목은 4점짜리 문항들 다 괜찮았어. 다 볼만하고, 공통에서는 <laughs> 뭐 그나마 볼만한 문제가 한 세네 문제 있거든. 그건 내가 구독자 전용으로 공유해 줄 테니까 댓글에 있는 구독자 전용 영상 보는 법 봐가지고 참고하면 될 것 같아. 자, 도움이 되었으면 따봉 봐가지고 가. 지금까지 땅우쌤이었어. 안녕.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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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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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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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